1996년 병자생분들은 학업의 운때가 굉장히 좋다라고는 연애운 쪽으로 봤을 때는 썩 좋은 모습은 금전적으로 봤을 때는요, 그쪽이 훨씬 더 좋다고 하셨거든요. 1984년생 갑자생분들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겠다. 또한 금전적인 부분에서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인간관계 쪽으로 이분들만 조심을 해주신다고 하면, 안녕하세요. 신녀 청아입니다. 네, 벌써 2024년 갑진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너무 빠르죠? 그래서 오늘은 24년도 갑진년 종합 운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나 청룡을 뜻하는 갑진년 자체는 이번 해에 진토라는 기운을 막강하게 뿜어내는 해기 때문에 각 띠별로 이 진토의 기운을 받게 됐을 때 어떤 일들이 생기는지 제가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각 나이대별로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주세요.
Good, good.
가장 첫 번째로 우리 쥐띠분들. 우리 쥐띠분들은 24년 갑진년에 화개살이라는 기운이 가장 막강하게 들어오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기운이 작용을 하게 됨으로써 저희 신령님들께서는 우리 쥐띠분들이 나의 내면을 단단하게 다스리는 계기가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자, 그래서 기운이 들어오게 되면 연령대별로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파보겠습니다.
오키도키.
자, 그럼 먼저 가장 첫 번째로 1996년 병자생 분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병자생 분들은 이번 갑진년에 무언가가 도돌이표처럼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게 된다거나 반복이 되는 것들이 많이 보여지셨거든요. 예를 들면 자격증의 공부를 새롭게 시작하게 된다거나, 아니면 다니던 학교를 다시 복학을 하게 되신다거나, 아니면 옛날에 했었던 업종과 똑같은 업종으로 다시 자영업을 시작하는 것처럼요. 이렇게 우리 병자생분들이 학업의 운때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학교를 다시 들어가시던 새롭게 뭔가 공부를 하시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다라고는 말씀은 해주셨는데요. 연애운 쪽으로 봤을 때는 썩 좋은 모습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지나간 무언가가 다시 반복이 된다고 말씀드렸을 때 혹시라도 재회에 관련돼서 기다리시던 분들이 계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선녀님들께서는 한 번 지나간 연줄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혹시라도 재회를 바라시는 분이라고 했다면 그거는 고이 접어두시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쉽지 않아.
대인관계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작년에 비해서는 이번 갑진년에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교류를 하는 것들이 줄어들겠다. 이 정도로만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금전적으로 봤을 때는요. 어차피 나갈 돈들이라고 하면 남에게 쓰는 것보다는 내 혼자만의 시간을 위해서 쓰는 그쪽이 훨씬 더 좋다고 하셨거든요. 나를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돈이라고 하면 먼저 나서서라도 쓰시라고 하니까 금전은 많이 돌지는 않지만 그만큼 나가는 게 많을 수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돈을 쓸 거면 나에게 이득이 되는 쪽으로 쓰라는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 정도로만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갑진년 자체를 봤을 때에는 이동수가 들어오는 분들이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큰 이사라던가 아니면 이직이라거나 이런 식의 이동을 고려를 하시는 분들은 웬만해서는 가지 않는 편이 더 좋다고 하니까 이 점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쥐띠
1984년생 갑자생분들 운세를 말씀해 드릴게요. 우리 갑자생분들은요, 이번 갑진년에 어떠한 일들이 굉장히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만약 평소에 지나치게 자주 실수를 하던 부분이 있던 분이라고 하면 이번 갑진년만큼은 조금은 더 타이트하게 나를 다스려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조금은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만약에 낯선 곳에다가 내가 투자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무리한 사업의 확장이라거나 아니면 사업장의 이전이라거나 이렇게 무리하게 움직이는 것들은 절대 금물이라고 일단 말씀을 해주셨고요. 갑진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갑자생분들이 무리하게 뭔가를 바꾸려고 한다거나 아무것도 내가 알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미지의 세계로 갑자기 투자를 하는 행동만 하지 않으신다고 하면 크게 돈이 나갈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니까 이 부분은 꼭 강조를 해서라도 머릿속에 새겨 놓아야 좋겠다라고 일러주셨습니다. 자, 또한 인간관계 쪽으로도 뭔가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요. 우리 갑자생분들은 예전에 만났던 사람과 재회를 하게 되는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셨거든요. 이거는 근데 뭐 오랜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어렸을 적에 동네에서 사귀었던 친구를 다시 알게 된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요. 옛날에 사귀었던 연인과 다시 연락이 닿게 돼서 재회, 다시 만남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보여주셨는데요. 또 한 가지는 결혼을 한 상태기는 하지만 별거 중이라거나 뭐 주말 부부로만 잠깐 잠깐 얼굴만 보고 지낸다거나 이랬던 분들이라고 하면 다시 재결합이 된다거나 이혼을 했던 전 배우자와도 재결합이 되는 그런 모습까지도 보여주시긴 했는데요. 만약에 결혼을 한 상태에서 예전에 만났던 연인줄, 인연줄을 다시 만나게 된다고 했을 때는 이중생활을 할 수 있는 위험성이 크게 보여졌기 때문에 이분들만 조심을 해주신다고 하면 큰 문제 없이 지나갈 것이라고 얘기해 주셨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건강 쪽으로는요. 우리 갑자생분들은 특히나 신장 쪽에 질환과 관련을 해서 많이 보여주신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 미리미리 더 안 좋은 일이 터지기 전에 건강검진을 자주 받아보시면서 본인의 몸 상태를 체크를 잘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좋다.
네, 이렇게 오늘은 2024년 갑진년 쥐띠 운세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각 나이대별로 가장 크게 이슈가 되는 것들은 조금씩은 달랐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이어져 오던 것들, 이런 부분들과 관련이 되어 있는 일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이런 키워드만 보더라도 이번 갑진년에는 과거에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것이 이번 갑진년을 더 나은 나로서 살아가기에 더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쥐띠분들도 24년도 대운 잘 잡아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넘어가요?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되는지 1996년생 병자생분들 <laughs> 더 나은 나로서 살아가기에 더 아이씨. <laughs> 이런 키워드만 보더라도 다시 이런 키워드만 보더라도 아, 왜 자꾸 절어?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